낭비는 영어로 웨이스트, 한자로는 함부로 낭 쓸비이다. 영어로는 쓰레기와 같은 뜻이고 한자로는 함부로 쓴다는 뜻이다. 우리가 집에서 먹고 사는 이상의 형태가 어떠하든 살림의 영역에 있어 낭비는 피할 수 없다. 일단 각 가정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쓰레기의 양은 낭비의 베이스라 할 수 있다. 소비가 감정의 지배를 받는다는 사실처럼 감정 낭비는 어떤 형태의 낭비이든 빌붙어 있기 마련이다. 새벽 배송 서비스를 하는 한 업체는 엄청나게 꼼꼼한 포장을 해서 보내는데 사용 후기를 보면 쓰레기 양이 죄책감이 들어 못 시키겠다는 내용이 많다. 누워서 텔레비전을 보다 저녁이 되어버렸을 땐 난 오늘 뭐 한 건가 싶어 허무함이 밀려오기도 하고 나의 에어프라이어처럼 충동적인 소비가 가져오는 스트레스도 나를 흔들어 놓는다. 어떤 형태로든 낭비가 이루어질 땐 인공지능이 아닌 이상 감정의 낭비가 동반된다. 그렇다면 낭비의 충격에 정신도 통장도 너덜너덜해지기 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낭비라는 걸 내다 버리는 것뿐이다. 살림이라면 지긋지긋하다는 사람들이 많다. 오늘 저녁에 뭐 먹지? 는 주부들 사이에선 인사 같은 단골 고민이고 누군가가 나를 밥하고 청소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너무 서럽고 화가 날 것 같다. 살림은 왜 우리에게 이런 이미지가 되었을까? 살림은 살리다라는 단어에 어원을 두고 있다. 매일 반복되는 해도 티도 안 나는 게다가 월급도 없는 그런 일이지만 살림은 나와 가족을 보살피고 살리는 중차대한 일임이 틀림없다. 살림이 지긋지긋하고 하찮게 여겨지는 것은 나의 시간과 돈과 감정이 끊임없이 낭비되고 있기 때문이다. 살림이 재미없게 느껴지니 나의 기대와 현실의 간극을 살림살이로 채워나가는 것이다. 어떤 일이나 그렇듯 살림에 있어서도 중요한 건 마음이다. 살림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알고 살림하는 사람으로서의 자존감을 되찾으면 낭비는 저절로 줄어들게 된다. 주변을 보면 집도 잘 꾸미고 집안일도 똑부러지게 하는 사람들이 있다. 돈이 많아서 시간이 많아서 그래 라고 하기엔 18평 옛날 아파트 고쳐 살기, 원룸 인테리어, 직장맘의 살림 노하우 같은 제목이 마음에 걸린다.
능력자들은 많은 돈 없이도 그럴싸하게 살 수 있다고 말한다. 나도 화면 속에 그 집처럼 되어 있으면 잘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정작 그 집에 살게 되어도 그 사람들처럼 잘하긴 어려울 것이다. 그 사람들이 살림을 잘 해내고 있는 것은 특별히 살림을 잘하는 유전자를 갖고 태어났거나 완벽한 조건이 주어졌기 때문이 아니라 살림에서 재미를 발견하고 나에게 꼭 맞는 살림 환경을 구축해 가고 있기 때문이다. 내 마음과 몸에 맞는 살림은 시간이 갈수록 살림의 재미를 더하고 살림력을 키워간다. 잘 생각해보면 살림이 늘 지긋지긋하고 하기 싫은 건 아닐 거다. 나는 가끔 살림력 스위치가 켜지면 정말 홀린 듯 집안일을 할 때가 있다. 설거지부터 청소, 옷장 정리까지 내가 이렇게 빨랐던가 싶어 스스로 초사이언으로 변한 것 같다. 그럴 땐 마인부호 같은 게으름이 몰려와도 이미 탄력받은 살림력이 발휘 중이라 쉽게 물리칠 수 있다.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집에서 밥해 먹어본 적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면 우리에게 주어진 살림살이는 이미 충분하다. 살림에 대한 마음을 되찾기 위해 일단 낭비되는 모든 것들을 끊는 것에 집중하자. 그러면 내 앞에 주어진 다양한 가능성이 열려있는 나의 사랑스러운 살림들이 보이기 시작할 것이다.